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오늘 특별히 18절 말씀 한 구절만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몰라도 정말 모릅니다. 우리는 몰라도 정말 모릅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만큼 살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 인생의 눈과 같기 때문인 거죠. 눈이 보는 만큼 생각하고 상상하고 도전합니다. 기도는요, 영적인 눈입니다. 영적인 눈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보고 생각하는 만큼 믿음으로 도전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풍성하고 복된 인생을 살게 만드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이 그 기도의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시도록 기도하라는 거죠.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통해서 이 세 가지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매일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18절을 보게 되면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의 소망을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죠. 부르심, 소명으로 해석도 할 수 있고요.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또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십니까? 당연하죠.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소망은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인 거예요. 소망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생기는 것입니다. 시편 61편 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나의 소망이 누구로부터 나온다라고 찬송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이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잠잠히 변함없이 바라볼 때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만을 잠잠히 바라볼 때 주님으로부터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아무런 소망도 없고 인생의 짐, 죄의 짐에 시달리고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왜 우리를 부르십니까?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죠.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에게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만을 바라볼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쉬게 하리라. 내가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쉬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안식을 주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성령의 부르심의 음성을요, 외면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요, 열심히 노력하고요, 열심히 살아가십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게에 나가서 밤늦게까지 일하면서 집에 들어가서 잠을 자곤 합니다. 매일 반복적으로 이렇게 살아가죠. 그러면서 전도서에 나오는 고백처럼 고백을 하곤 합니다. 전도서 2장 22절은 이렇게 고백하죠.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무슨 소득이 있으랴? 한숨을 쉬면서 아무리 수고하고 고생해도 아무런 열매가 없습니다. 왜 저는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하소연하곤 하죠. 이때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얼마나 불렀는지 모른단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우리 인생이 빈곤하고 피곤한 마음을 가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외면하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려고 하니까 소망도 사라지고 희망도 사라지고 피곤함과 마음의 예씀에 아무런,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부르심을 듣지 않고 무소처럼 일만 하다가 안식과 힘을 얻지 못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가끔 어떤 사람과 일을 함께 하다 보면 쉬는 시간에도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쉬는 시간에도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일을 하죠. 좀 쉬고 일하세요. 좀 쉬고 일하세요. 불러도 불러도 아무런 대답 없이 무소처럼 일합니다. 나중에 불평하죠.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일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불평을 해요. 분명히 쉬자고 분명히 쉽시다라고 수도 없이 불렀는데 그 소리를 외면했던 자신을 생각하지 않아요. 성령께서는요, 우리의 한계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약함을 아세요. 그래서 힘들고 지친 우리에게 늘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부르십니다. 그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나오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쉬어야 합니다. 안식해야 합니다. 그래야 소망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내가 내 인생을 다 책임지고 사는 것처럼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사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성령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가게나 직장이나 자녀들의 미래나 경제적인 짐이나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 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주님 안에 모든 것을 맡기고 안식할 때 진정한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결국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결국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고 주님 안에 소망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도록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아십니까? 이 세상에도요, 기업이 있잖아요. 동네 구멍가게와 같은 작은 기업도 있습니다. 좀 규모가 있는 중소기업도 있고요. 또 대기업도 있습니다. 또 글로벌 기업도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취업이 힘들잖아요. 그런데 대기업에 취업하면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죠. 영광스럽게 여깁니다. 임시직으로 일해도요, 영광스럽게 여겨요. 왜냐하면 임시직일지라도 중소기업에 일하는 사람보다 더 높은, 더 좋은 월급과 베네핏을 얻기 때문인 거죠. 미국에는 구글이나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사와 같은 글로벌 기업은요, 모든 젊은이들이 선망하는 기업이죠. 다들 거기서 일하고 싶어 하죠. 세계적으로 유능한 청년들조차도 이런 기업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으로 그런 글로벌 기업의 직원이 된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럽겠습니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은 뛰어난 창업자나 경영자가 있었기 때문에 커진 거죠. 애플은 스티븐 잡스가 있었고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빌 게이츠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라면 우리라는 기업의 창업자이며 경영자는 누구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께서 우리를 어떤 기업으로 만드시겠습니까? 삼성과 애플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럽고 풍성한 기업으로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영광스러운 기업이 된 사람들이 성경에 얼마나 많습니까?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 모세, 한나, 다윗, 다니엘, 예수님의 제자들 다들 보면은 나그네였어요. 유약하고 초라하고 자기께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그리고 버림받았고 왕따를 당하였고 천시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업이었고 또 우리 또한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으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기업도 다들 없는 중에 출발하잖아요. 세계적으로 시중 가격이 가장 높은 기업이 어디냐면 애플입니다.
애플은요, 어디에서 출발했어요? 차 garage에서 출발했어요. 차 garage에서 출발했어요. 우리도요, 지금 작고 초라하고 거저 먹고 살기에 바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영광이요 축복인지 모릅니다. 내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는 것을 가장 영광스럽게 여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거셨어요. 올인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기업이다. 나의 상속자다. 나의 전부다. 나의 사랑이다. 내가 예수의 피값으로 너를 샀다. 너는 나의 기업이다. 내가 너를 풍성하게 영광스럽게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만큼 우리에게 큰 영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것만큼 우리에게 가장 큰 감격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것만큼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사랑의 고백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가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낙심이 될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무엇을 보게 하십니까? 너는 하나님의 기업이야. 하나님께서 올인한 하나님의 기업이야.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면서 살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 상속자로 삼으셨다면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인하셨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올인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새벽마다 고백하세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몰라도요, 너무 몰라요. 그냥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것만 생각하니까 이 정도 인생이 나의 인생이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한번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얼마나 풍성하고 복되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모릅니다. 아멘. 정말 몰라요. 성령님을 통해서 이 놀라운 계획, 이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육신의 눈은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고 보이는 것으로 감사하고 보이는 것으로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면서 우리에게 넘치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부르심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시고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그 기업의 영광, 그 기업의 풍성함을 깨닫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와 함께 살아가고 믿음으로 주께 간절히 간구하면서 그 풍성한 삶, 영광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